자, 사냥 영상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. 얘는 엄청 간단해요. 처음에 에이지 써주시고 Ice Age, 그 다음에 스오스를 써줍니다. Spirit of Snow. 지금 이렇게 깔려있는 게 에이지 효과인데 에이지가 15초 동안 유지가 돼요. 이게 끝나면 바로 이렇게 스오스를 써줍니다. 이 효과가 이렇게 주변에 있는 애들을 다 잡아줘요. 그래서 이렇게 반대쪽에다가 이렇게 깔아두고 여긴 이쪽에, 여긴 이제 얘네가 알아서 잡아주기 때문에 반대쪽에 넘어가셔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엄청 편하게 사냥을 하실 수가 있어요. 곧 있으면 제가 끝나는데, 끝나면은 어떻게 하느냐, 에이지가 다시 돌아오거든요, 쿨이. 그러면 에이지를 다시 한번 써줘요. 써주시고, 이것도 스오스랑 마찬가지로 반대쪽에 있는 애들을 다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깔려있는 상태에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오셔서 잡아주시기만 하면 전체 다 잡는 거예요. 손쉽게. 이제 에이지가 끝나면 두 개 지금 쿨타임이잖아요. 그때 블리자드랑 이 방금 쓴 게 블리자드고요. 그 다음에 썬더 브레이크가 있어요. 썬더 브레이크를 딱 써주면 이렇게 일렬로 전체 다 잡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또 활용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에르다 샤워라는 스킬이 있어요. 이거로도 한 방에 다 잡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딱 쓰면 다 잡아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에이지가 7초 정도 남았는데 그때까지 이렇게 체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돌아왔죠? 그럼 다시 시작이에요. 이렇게 에이지랑 그리고 스오스 한 다음에 다시 에이지 쓰시고 두 개의 쿨이 이제 돌아올 때까지 다른 스킬들로 한 40초 동안 사냥하기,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하시면 돼요. 정말 간단하죠. 다시 스오스를 써주시고, 간략한 설명은 이쯤이면 될 것 같고, 이제 좀 주의사항 같은 것 좀 알려드릴게요. 일단 에이지 있죠? 스오스부터 알려드릴게요. 지금 스오스가 열려있으니까. 이쯤이나 반대쪽이라면 이쯤? 이 부분에 써주셔야지 애들이 끝쪽에서 가운데까지 잘 잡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쪽 위치에다가 깔아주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아이스 에이지는 이쯤?
여기 끝쪽에 가시지 마시고 여기쯤에 3층에다 써주셔야 돼요. 소스는 2층이었는데 얘는 3층에 써주셔야지 이렇게 1층에 있는 애들도 다 잡아주거든요. 3층에 써주시고 그리고 체라를 아무래도 좀 많이 써요. 다른 스킬들에 비해서 좀 자주 쓰는 편인데 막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막 하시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고 이렇게 3층에서 때려주시면은 얘가 안 와서 1층까지 다 퍼지기 때문에 이렇게 3층에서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때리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빨라요. 4층에 이렇게 막 3마리 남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데 뭐 그렇게 크게 지장이 있는 건 아니니까, 예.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, 그리고 나중에 뭐 말씀드리겠지만 현상금 사냥꾼 그 노란 포타 나오면은 프리토는 가면 안 돼요. 프리토 가면은 이제 폴로로 갈 수 있는 하루 제한 횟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무조건 폴로만 가셔야 되고, 그 외에는 뭐 딱히 주의사항은 제가 나중에 뭐 개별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예. 썬콜을 사냥할 공허의 파도 3 말고 다른 것도 있긴 한데 저는 공허의 파도 3이 가장 편하고 또 버닝도 그렇게 잘 쌓이는 곳이기 때문에 다른 곳은 잘 모르겠습니다. 예. 이렇게 설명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